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로키는 엘바프의 아담나무를 강타하며 자신의 강함을 신고했습니다. 일단 로키의 스케일 자체가 너무 거대해서 루피 일행들이 도무지 공략할 방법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현재 여론입니다. 실제로 로키의 사이즈를 루피 일행들과 비교해놓은 그림을 보면 루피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제 로키가 자신이 이제까지 주장했던 태양신에 대해서 증명해야 할 시간이 왔다는 것인데요. 니카의 이명은 태양신인데 이 태양신이라는 키워드는 이미 샨도라에서 나온 키워드고, 샨도라는 포네그리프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 멸망했죠. 심지어 세계정부가 경계하는 포네그리프와 연관이 있고 태양신을 숭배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니카는 자유와 해방의 전사로 세계정부가 자신들의 야망에 완전히 반대되는 니카의 부활에 모든 것을 동원하여 막으려고 하고 있죠. 엘바프에서 공개된 벽화만 보더라도 니카가 등장하여 세계정부와 악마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장면이 등장하죠. 비록 니카의 설정이 구체적으로 잡힌 것이 언제라고 단언하긴 어렵지만 태양신이라는 키워드가 언젠간 활용될 거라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양신이 여러 명이 될 것이라는 생각은 대부분의 독자들은 몰랐다는 것입니다. 축약해보자면 로키는 어린 시절부터 태양신 니카는 몸이 늘어난다는 특징을 알고 있을 것이고, 만약 니카와 고무고무 열매가 다른 것이라는 이론이 맞는다면, 그리고 로키 역시 몸이 늘어나는 성질을 가진 열매를 먹었다면 로키 자신 역시 엘바프 전설로 내려오는 니카처럼 몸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고 자신을 계속해서 태양신으로 착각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엘바프 고대 벽화에서 니카의 팔 역시 고무처럼 늘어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아직까지 몸이 늘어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지만 충분히 가능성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다는 고무고무 열매와 사람사람 모델 니카가 다른 열매라고 이야기했고 고무고무 열매라는 것으로 덮었다고 표현했죠. 베가펑크는 오래된 악마의 열매 도감에 실려있지 않다고 말했고 시간이 흘러서 악마의 열매 도감에서야 수록되었다는 것으로 그 사이에 정보를 바꿔치기에 충분했다는 뜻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니카 모델의 열매와 고무고무 열매가 따로 존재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고무고무 열매와 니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니카의 개념은 루피가 죽으면서 니카라는 신이 깨어나는 듯한 묘사로 인해 작중에서 계속 언급되던 악마는 사실 신이며 악마의 열매 각성은 단순한 능력의 강화가 아니라 각자가 지닌 신의 힘을 깨우치는 것이 아닐까 하는 논리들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즉 악마의 열매가 아니라 신의 열매가 아니냐는 것입니다.
악마의 열매는 태양신을 포함한 수많은 신들이 자신의 힘을 담아서 남긴 것이라는 가설이 니카를 통해서 증명된 게 아니냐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으며, 이미 샨도라 전설에서 태양의 신 이후에 다른 신들도 존재한다는 것이 암시되었기도 하기 때문이고, 인간이 자신이 동경하는 신을 닮기 위한 그들이 사용하는 능력을 사용하면서 자신이 동경하는 부분에 다가갈 수 있는 도구라는 것이죠. 그 대신 바다의 저주를 받는 페널티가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신의 힘에 근접하게 발화된 열매는 고무고무 열매, 사람 사람 모델 니카를 먹은 루피뿐이라는 것이고, 이 논리대로면 모든 악마의 열매는 루피의 니카의 열매처럼 각자 자신들이 해당하는 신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루피가 니카가 된 것처럼요. 게다가 태양의 신이 태양의 상징적인 화염을 주로 쓰기는커녕 전기도 안 통하고 주변을 고무로 만들고 자신도 늘어나고 몸도 꺾이는 등 태양과 무관한 성질들이 주 능력이라는 게 납득이 안 가다 보니 니카라는 신은 급조된 것이 아니냐는 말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에 대해 니카가 웃음을 주는 신이라는 점에 착안해서 태양이 진짜 태양의 불이나 빛을 상징하는 게 아니라 태양처럼 웃는 얼굴의 상징이 아니냐는 의견으로 포장하기도 했지만, 오다는 고정관념을 만화에 녹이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만화적 허용으로 넘어갈 수 있죠. 엘바프의 역사보다도 더 오래전 신들의 전쟁이 있었고, 원피스의 정체가 현재 가장 중요한 공백의 백년 시기 조이보이가 남긴 무언가라는 사실이 밝혀졌고, 그렇다면 이무와 오로성, 그리고 신의 기사단까지 왜 원피스를 처리하지 못했는지 의문이 생긴다는 것인데요. 이무와 오로성, 그리고 신의 기사단의 전력이면 과거 조이보이 정도는 분명 처리할 수 있을 정도의 볼륨은 된다는 것인데 왜 처리하지 못했는지 지금부터 그 디테일에 접근해 보겠습니다. 원피스를 찾기 위해서는 필수로 찾아야 하는 라프텔을 찾을 수 없었거나 찾았다고는 해도 접근할 수 없는 치명적인 이유가 있었다면 이들은 원피스를 절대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라프텔은 로드 포네그리프 네 개를 찾아야만 그 위치를 알 수 있는데 세계 정부가 로드 포네그리프를 확보할 수 없었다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네 개 중 한 개만 가지고 있다면 다른 해적들이 원피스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정도의 노력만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게다가 바다를 호령하는 사황 카이도와 빅맘이 로드 포네그리프를 지키고 있기에 세계 정부도 이것들을 확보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겠지만 로드 포네그리프 그 자체보다도 그곳에 새겨진 내용이 메인이기 때문에 굳이 전투를 벌이지 않고 탁본만 확보해도 될 것이고, 그렇다면 이런 활동에 특화돼 있는 사이퍼폴을 동원해서 확보하는 방법도 얼마든지 가능했을 것입니다. 또한 로드 포네그리프는 어인섬과 모코모 공국에도 있었는데 이들은 사황만큼 강하지는 않고 세계정부에도 비교적 협력적이라 해군이 충분히 확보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작중에서 세계정부가 로드 포네그리프를 확보하여 라프텔에 가려고 했다는 행동 자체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로드 포네그리프의 내용을 확보했더라도 세계정부가 내용 해독이 가능한지도 의문이고, 포네그리프는 고대 문자로 적혀있는데 작중에서 포네그리프를 해독할 수 있는 자들은 오하라 고고학자들과 코즈키 가문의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이고, 그들은 세계정부 입장에서는 제거해야 할 대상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역사와 함께 지워버리기로 결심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들이 원피스를 가지지 못하더라도 다른 타인들 역시 가질 수 없게 만들면 결국 세상을 지배하는 것은 자신들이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세계정부는 어떻게든 원피스를 손에 넣으려고는 했지만 고무고무 열매처럼 원피스 역시 세계정부의 손에 들어오지 않을 운명이었기 때문에 손에 넣지 못한 것일까요? 비슷한 예로 방금 언급한 고무고무 열매 역시 오로성조차도 고무고무 열매를 손에 넣지 못하고 그 열매가 정부의 손에서 알아서 스스로 벗어난다고 했을 정도로 노력했다는 것이고, 고무고무 열매처럼 원피스도 세계정부의 손에 들어가지 않을 운명이고 혹은 더 나아가 어떤 특정 인물의 손에 들어가게 되도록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세계정부가 아무리 찾아도 손에 넣을 수 없었다면 많은 사람들을 이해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샹크스가 빼앗는다는 말도 그 운명의 사람에게서 원피스를 빼앗겠다고 하는 것이면 말이 되지 않는 것도 아니고, 샹크스는 자신이 원래는 원피스를 손에 넣을 운명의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로저 해적단의 마지막 항해가 끝난 후 로저 앞에서 펑펑 울었던 것 역시 샹크스의 운명이 자신이 로저를 따라서 해적왕이 되어 원피스를 찾겠다는 것인데 물거품이 되어서 울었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샹크스는 지금까지 원피스에 대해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았지만 어떠한 이유로 생각이 바뀌어서 원피스를 빼앗겠다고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로키가 태양신의 운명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면 결국 엘바프에서 루피와 갈등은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오다의 설정이 굉장히 놀라게 하는데요. 피지컬에서 루피가 로키에게 비빌 수 없는 갭을 가지고 있지만 로키의 메인 속성 기술들은 루피에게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번 원피스 천백사십이 화에서 보신 것과 같이 로키는 천둥을 일으키는 공격을 합니다. 번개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로키의 천둥을 일으키는 능력은 역시나 루피에게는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과거 에넬과 전투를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게다가 루피는 로키와의 피지컬 차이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건데요. 카이도와 싸울 때 보여준 거대화의 사이즈를 보면 로키의 사이즈와 크게 밀리지 않게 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카이도가 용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때는 수백 미터 이상의 길이를 보여주는데 루피가 니카의 상태에서 거대화를 시연했을 때 비등비등한 사이즈를 보여줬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싸움이 끝난 후 로키가 동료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들도 상당히 많지만 일단 로키의 사이즈를 써니호에 태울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오류입니다. 하지만 로키가 동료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들을 지지하는 분들은 로키와 루피의 만남과 서사가 과거 루피가 조로를 만날 때처럼 묶여있는 대상을 루피가 풀어주고 복수를 하고 동료가 된다는 거죠. 조로도 당시에는 선보다는 악에 가까운 설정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루피의 도움과 진심의 동료가 되었던 것처럼 로키 역시 똑같은 서사를 가질 것이라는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현재 로키가 악의 영역보다는 선역에 가깝다는 이야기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샹크스는 엘바프를 지키고 있는 로키를 왜 봉인했을까요? 만약 로키를 봉인한 인물이 샹크스가 아닌 샹크스와 똑같은 외모를 가지고 있는 샴록이었다면, 그리고 자신의 똑같은 외모를 이용하여 샹크스인 척을 했다면 로키와 샹크스 모두를 선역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생각해보세요. 샹크스가 로키를 제압하고 봉인했다는 것은 신의 기사단의 입장에서 일을 했다는 것과 같은 이치죠. 하지만 오다는 아직까지는 로키를 완전히 악의축으로만 우리들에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샹크스의 이런 행동들이 전혀 이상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가 정말 로키를 이긴 것이 맞냐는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로키의 압도적인 크기와 무기의 파괴력이 말이 안 되고 심지어 해루석이 아직 어느 정도 로키의 힘을 억제하고 있는데도 로키가 이렇게 강하다는 것인데요. 해루석에서 자유로운 로키는 도대체 얼마나 강할지 상상이 안 되는데 샹크스가 어떻게 이겼을지 너무 궁금하네요. 샹크스의 카무사리가 로키의 거대한 몸을 관통한 것일까요? 드디어 로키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로키와 샹크스의 사건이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로키의 사이즈 좀 보세요. 샹크스는 로키 옆에 있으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샹크스의 카무사리가 도대체 얼마나 강한 건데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항상 건강하세요.